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초점이 안 맞아서 재촬영을 하고 있는 은새라고 합니다. 제가 최근에 세부 여행을 다녀왔는데요. 어, 정말 너무 즐거운 여행이었고 아름다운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돈지랄을 엄청나게 하고 왔어요. 아, 내가 진짜 조금만 찾아보고 갔으면 그럴 일이 없었을 텐데 제가 그걸 안 찾아봐가지고 이렇게 돈을 많이 썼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혹시 세부를 가신다면 저와 같은 실수는 하지 않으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진짜 이 영상 완전 필수로 보고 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제가 갈 때는 제주항공을 탔고요. 올 때는 세부 퍼시픽을 탔어요. 근데 그렇게 탄 계기가 무엇이냐? 제 일정을 착각해가지고 마지막 날 되게 좋은 숙소를 예약을 했는데 그 숙소에서 잠을 못 자고 오게 예약을 한 거예요. 부랴부랴 세부 퍼시픽을 예약을 했는데요. 제주항공 타고 갈 때도 시간이 좀 애매했어요. 저희가 새벽 한 시에 도착하는 그런 코스로 운영이 되더라고요. 세부도 새벽 한 시면 밤인데. <laughs> 그리고 사실 저는 이미 예약을 먼저 한 커플들 걸 똑같이 따라해서 예약을 했기 때문에 그냥 그걸 탈 수밖에 없었어요. 세부가 우리나라에서 되게 인기가 많은 여행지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진짜 비행기 만석인 거는 그래, 그것도 오케이. 저희가 밤 비행기를 탔음에도 불구하고 잠을 정말 한숨도 못 잤어요. 왜냐면 어른들도 솔직히 다섯 시간 정도 비행기 타면 너무 힘들잖아요. 근데 애들은 또 얼마나 힘들겠어요. 근데 반대로 세부 퍼시픽을 타고 올 때는 저희가 세 시 비행기를 탔거든요. 오후 세 시. 비행기 타기에 솔직히 너무 편한 시간이잖아요. 뿐만 아니라 비행기가 완전 신식 기종이어가지고 너무 깨끗하고, 또 우리나라 분들은 저처럼 왕복 항공권을 끊으신 분들이 많을 거란 말이에요. 제가 제주항공을 타고 왔으면 갈 때 탔던 그 멤버들이 그대로 같이 이제 타고 오는 그런 시스템이 되었을 텐데 세부 퍼시픽을 이용하니까요 여러분, 사람이 별로 없어요. 제대로 눕코노미를 하고 올 수 있었습니다. lavatory가 너무 깨끗하고 저는 비행기 가면 진짜 열 시간 비행을 해도 화장실을 진짜 안 가요. 그냥 물을 아예 안 마셔버린단 말이에요. 근데 너무너무 쾌적해서 화장실을 가도 괜찮겠다라고 느껴질 정도로 좋았습니다. 거기다가 가격이 싸요. 그래서 저희도 편도 십사만 원에 예약을 했거든요. 저는 세부 퍼시픽 굉장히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이제 제 여행 코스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가 가는 날이 하필이면 하필이면 전 세계에서 사람들이 모이는 그런 행사를 하는 날이라서 첫날에 하려고 했던 코스가 할 수가 없대요. 그래서 저희는 도착하자마자 스노클링을 하러 갔습니다. 로컬 페이지라는 회사를 이용을 했고 이제 저희를 공항으로 픽업을 나오세요. 기사님 배정을 받고 네 시간 그 정도 차를 타고 이동을 합니다. 이제 번호표를 받았어요. 백이십이 번인가? 그렇더라고요. 근데 입장은 지금 십 번대가 하고 있어. 금방 차례가 올 줄 알았죠? 세 시간 기다렸어요. 에어컨 빵빵 틀어주는 실내 대기실이 있느냐? 없죠, 없죠. 생으로 동트는 그 광경을 보면서 기다렸습니다. 아홉 시인가? 그쯤에 이제 입장을 하게 됐어요. 막 노를 저어가지고 고래상어 보는 포인트까지 가요. 거기서 다 같이 점프해가지고 고래상어를 볼 수 있는데요, 여러분.
제 인생 첫 스노클링이 오키나와였거든요. 근데 물이 되게 맑았단 말이에요. 아, 이게 사람도 너무 많고 고래상어를 유인하려면은 이제 고래상어 밥을 뿌려야 되잖아요. 근데 그 밥이 막 둥둥둥둥둥 떠다니고 솔직히 한 십오 분만 봐도 되는데 체감으로 진짜 삼십 분 본 것 같아요. 너무 힘들고 고래상어가 지나가면 바닷물이 막 이렇게 일잖아요. 떠내려가는 거야. 너무 얘네들이 몸집이 크다 보니까. 그래서 그 붙잡고 있는 것도 진짜 너무 힘이 드는 거예요. 제가 원래 수영선수 출신이거든요. 와, 살다 살다 이렇게 힘든 훈련은 처음이었어요. 그리고 고래상어 밥을 자꾸 주니까 겁나 짜. 이건 완전 소태야, 소태. 아무리 바닷물이 짜다지만 이렇게 이렇게 짠 바닷물 살면서 처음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난 다음에 저희를 인솔해주시는 가이드분이 이제 계세요. 니콜이었거든요. 저희가 딱 나오니까 깨끗한 수건이랑 물을 준비해 주시더라고요. 개방형 샤워장이어가지고 그냥 물만 찌끄렀다고 하죠. 그래서 물만 찌끄러고 이제 다음 장소로 이동을 하는데요. 그 local page office에 가가지고 밥을 먹습니다. 원래 라면을 먹고 모알보알에 갔다가 다시 와서 밥을 먹는 게 코스인데 그렇게 할래? 아니면 그냥 한 번에 먹을래? 라고 하더라고요. 그냥 한 번에 달라 해가지고 거기서 그냥 도시락이랑 라면을 같이 먹었고요. 폭포를 들렸다가 모알보알에 가는 코스예요. 근데 니콜이 딱 그러더라고요. 폭포는 여기서 한 시간이 걸린다. 별로 할 건 없고 그냥 사진만 찍고 오는 곳인데 갈 거니? 라고 물어봐서 당연히 안 가지. 너 지금 봐라. 우리가 지금 가게 생겼나. 모알보알도 취소하고 싶은데. 그래서 그 폭포는 제끼고 어떡해요. 돈 내고 예약했으니까 모알보알 가서 또 스노클링 해야죠. 근데 제가 진짜 힘이 없었나 봐요. 주머니에 물안경 두 개를 넣고 있었거든요. 근데 한 개를 잃어버렸는데 몰랐던 거예요. 이게 떨어졌는데 내가 몰랐어. 내가 진짜 피곤하긴 피곤한가 보다. 약간 이런 생각도 되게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깊은 바다에서 정어리떼를 보거든요. 근데 정어리떼가 보이긴 보여요. 근데 너무 깊이 있어가지고 막 그렇게 잘 보이지도 않고 문제는 해파리가 진짜 많은 거예요. 그래서 저도 해파리 한 다섯 방 정도 쏘였는데 같이 간 커플 남자분 해파리 겁나 많이 쏘인 거예요. 그래서 막 진짜 살이 막 뻘겋게 일어났더라고요. 해파리 <laughs> 쏘일 수 있으니까 조금 조심하기를 바라면서 거북이를 보러 갑니다. 근데 거북이 보는 곳은 수심이 되게 얕아요. 한 요 정도 오는 바다였는데 가이드분들은 정말 고프로로 열심히 사진을 찍어주세요. 나 no more picture다. 나 더 이상 사진 찍고 싶지 않다. 진짜 stop please stop. 멈추지 않아. 한 번 더 찍자. 한 번만 더 들어가라. 약간 이렇게 하면서 사진을 정말 열정적으로 찍어주시는데요. 거북이 밑에 있잖아요. 그래서 계속 잠수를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개고생하고 고래상어랑 거북이랑 사진을 찍어야 하냐? 굳이 내가 거북이 생긴 거 모르는 것도 아니고 내가 거북이 껴안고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것도 아닌데 옆에 가서 찰칵 아니라는 거죠. 음. 근데 거기서 끝이 아니죠. 샤워실 똥간 똥간 샤워실 문도 잘 안 닫혀. 위아래 다 뚫려 있고 밖에서 지나가면 다 보이는 물만 또 이렇게 찌그렀어요. 거기서 샤워할 수도 없고 옷을 갈아입을 수도 없잖아요. 이렇게 축축하게 젖은 상태로 또 차를 탔습니다. 그 기사님 그대로예요. 그 기사님도 정말 너무 열심히 일하시지 않나요? 그렇게 차를 탔는데요, 여러분. 네 시간 걸릴 거리가 다섯 시간이 넘게 걸렸어요. 왜? 그 철인 삼 종 경기 때문에 도로가 통제가 돼가지고 내 몸에서 이런 냄새가 날 수가 있나? 사람이 이런 냄새를 풍길 수가 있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찝찝하더라고요. 아무튼 숙소에 그렇게 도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날 호핑을 했습니다.
그 필리핀 옥택연 아시죠? 그분이 호핑 가이드 분이시더라고요. 솔직히 이번 세부 여행 계획을 할 때 제가 뭘 한 게 마땅히 딱히 없어요. 그래가지고 물어봤어요. 호핑은 도대체 뭘 하는 거냐? 또 스노클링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진짜 제발 환불하자고 했거든요. 그래도 어떻게 환불을 합니까? 아침 아홉 시가 되면은 호핑에서 데리러 오세요. 그래서 그 차를 타고 이제 가는 건데 열 시부터 저희를 막 기분 좋게 해주시고 담당 가이드분들이 배정이 됩니다. 저희 가이드분들이 배에서 멋지게 사진을 찍어주세요. 정말 열정적으로 혼신의 힘을 담아서 사진을 찍어주시는데 제가 그렇게 혼신의 힘을 담다가 신발이 한쪽이 사라진 거예요. 완전 바닷가의 신데렐라야 뭐야. 저희 가이드분이 신발을 벗어주시는 거예요. 슬리퍼를. 아, 아니다, 괜찮다 이제 그렇게 말을 했어요. 너는 내 신발 신어. 나 괜찮아. 어차피 여기 맨발로 많이 다녀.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한테 부담을 주지 않으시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신다는 걸 저는 알지만 진짜 그 신발을 정말 신을 수가 없지만 너무 감사히 신을게 하고 진짜 극구사양을 했음에도 신발을 주셔가지고 진짜 감사하게 신발을 신었습니다. 그 섬에 도착해서 또 사진을 열심히 찍어주세요. 돌아오면 바베큐가 되어 있었는데요, 여러분. 저 진짜 살면서 그렇게 맛있는 바베큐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요. 너무 맛있는 거예요. 시장할 때 먹으니까 진짜 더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제가 이용한 호핑이 골드 호핑이거든요. 완전 좋다 이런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스노클링하는 장소에 도착을 합니다. 그래서 또 열심히 사진을 다 찍은 다음에 다시 이제 보트를 타면 또 맥주 막 술 나눠주시고 물 나눠주시고 음료수 나눠주시고 막 이렇게 해요. 두 번째 포인트로 이동을 하는데 또 중간에 저희 재밌으라고 춤도 추시고 막 그렇게 쇼도 보여주세요. 그러다가 제트스키를 태워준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제트스키를 타는 줄이 너무 긴 거예요. 그 사이에 제 남자친구랑 거기 임산부 언니 있었거든요. 임산부 언니랑 그 임산부 언니 남편이랑 셋이 또 스노클링을 하러 간 거예요. 근데 저는 도저히 너무 힘들고 너무 어, 난 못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냥 선크림 잔뜩 바르고 앉아 있었어요. 이제 제트스키 탈 수 있는 시간이 됐어. 빨리 줄 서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트스키를 또 탔습니다. 근데 거기서 원하시는 분들은 그 하늘에 풍선 달고 이렇게 나르는 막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또 할 수 있더라고요. 돈을 추가로 내고 하면. 제트스키를 재밌게 타고 나니까 이제 다른 사람들도 좀 쉬는 시간도 갖고 막 그렇게 편하게 있었는데 그 가이드분이 우리 필리핀 술 먹자. 우리 럼 있어. 럼콕 먹어보자 이러는 거예요. 내가 가져올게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 우리한테만 그렇게 서비스를 해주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코스에 한시도 한국인들을 놔두지 마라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단 일 분도 나를 가만히 내두지를 않아. 그래가지고 그 럼이랑 콕을 가지고 오셔서 우리 럼콕을 막 나눠 마셔요. 이분들이 진짜 우리를 위해서 많이 준비를 했다고 느낀 게 뭐냐면 원활한 의사소통까지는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이분들이 아파트 아파트 이런 게임부터 시작해가지고 베스킨 라빈스 삼십일까지 배워 오셔가지고 우리는 신나게 게임을 또 합니다. 그래서 저는 와, 정성이 정말 대단하다 이런 생각이 들면서 저희한테 진짜 좋은 추억을 주려고 하시는 게 되게 막 느껴졌거든요. 이제 우리는 갈 때가 됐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시간을 보니까 네 시 정도가 된 거예요. 왜 이렇게 시간 빨리 가?
호핑 안 간다고 한 사람 맞아? 그때 이제 마지막 광란의 파티를 하거든요. 그래서 노래를 빵빵빵 틀어놓고 클럽 파티를 하는데요, 여러분. 내가 진짜 너무 킹받고 웃긴 거. 재밌으라고 클럽 같은 데서 물 뿌리고 놀고 샴페인 뿌리고 놀잖아요. 근데 이제 여기서는 바닷물을 뿌려주는 거야. 바가지로 물을 퍼가지고 막 배 뿌려줘요. 막 또 흥분의 도가니탕이 되는 거지. 재밌게 놀고 마지막으로 또 댄스 공연 이런 거 한번 해주시고 여기까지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다 하시면서 그 한국인 사장님께서 나와서 막 춤을 엄청 추시는데 겁나 잘 추시더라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저희는 또 안전하게 차로 이동을 숙소까지 시켜주셔가지고 숙소에 딱 도착해서 씻었어요. 저희가 그 전날 모자를 잃어버리신 분이 계시거든요. 마사지샵에다가 갖다 놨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마사지도 받으러 가는 겸 모자도 찾으러 가는 겸 카카오트리 마사지 거기를 갔는데요, 여러분. 거기를 두 번 갔어요. 이번 세부에 여행을 하면서. 베트남에서 진짜 일 일 일 마사지 받아서 다섯 군데를 넘게 갔었거든요. 그리고 한국에서도 가끔 마사지 받으러 가니까. 근데요, 여러분, 진짜 전신 마사지 솔직히 제일 잘 받았던 것 같아요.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가실 거면 두 시간 코스까지는 솔직히 필요가 없고 한 시간 코스가 진짜 만족스러웠고 같이 간 일행들한테도 물어봤는데요. 한 시간 코스가 진짜 괜찮았다. 호핑하는 날 살이 진짜 많이 탔거든요. 살짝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옷을 하나 더 입은 수준으로 살이 진짜 많이 탔는데요. 등이 싹 일어난 거예요. 무슨 알러지 올라온 것처럼. 그리고 거기만 그러냐, 제가 어깨를 진짜 많이 탔거든요. 근데 어깨는 껍질이 막 벗겨지면서 이렇게 보면은 오돌토돌하게 막 뭐가 올라오기도 하고, 제가 제 입으로 말하기 그렇지만 제가 피부결이 진짜 좋은 편이거든요. 근데 결이 겁나 거칠거칠한 거예요. 그래서 아 진짜 피부 아, 너무 이렇게 자극받았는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바이오 오일을 꾸준히 써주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 바이오 오일 여러분들도 아시죠? 이 제품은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출시가 돼서 현재까지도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고 있고요. 임산부분들은 튼살 관리하실 때 바이오 오일 한 번쯤은 꼭 써보셨을 정도로 굉장히 굉장히 유명한 제품이잖아요. 손상된 피부를 이제 조금 리페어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 자극받은 피부에 쓰면 피부가 편안하게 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하더라고요. 씻고 난 다음에 항상 발라주니까 푸석푸석한 느낌도 사라지고 그리고 껍질 벗겨졌던 것도 이제 안 벗겨지더라고요. 이 제품이 그리고 되게 또 좋았던 게 뭐냐면 날씨가 지금 점점 더워지잖아요. 제가 오늘도 에어컨을 켰어요. 너무 더워. 집이 무슨 이십칠 도야. 이런 날씨에 사실 오일 바르는 거 끈적거려서 싫은데? 이런 느낌 받아보실 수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사용감이 굉장히 라이트해서 극건성분들 솔직히 여름에도 조금 건조하시잖아요. 이 제품은 되게 라이트하면서 건성이 가지고 있는 그 마르는 그런 느낌들까지도 잡아줄 수 있는 제품이라서 굉장히 굉장히 추천을 드리고, 또 하나 추천을 드리는 이유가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쓰실 수 있어요. 요거 하나면 여러분 헤어 오일 필요 없죠? 바디로션 챙길 필요 없죠? 핸드크림 따로 챙길 필요 없죠? 발 같은데 뭐 발크림 같은 거 따로 챙길 필요도 없죠? 육십 밀리리터거든요. 그래서 기내에도 가지고 탈 수 있고 여행 가방에 넣어서 보낼 수도 있는 그런 사이즈고, 다 이용할 수 있는 제품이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이제 막 휴가 많이 가시잖아요. 그럴 때 피부 되게 많이 상한단 말이에요. 요거 하나 챙겨 가셔가지고 피부 관리하시면서 휴양지 즐겨보시면 좋겠다라는 저의 그런 소소한 마음을 전달드려 보겠습니다. 이번에 말씀드릴 거는 숙소인데요. 플랜테이션 리조트라는 곳에 방문을 했는데 솔직히 사십오만 원짜리는 아니었어요. 제가 느끼기에. 왜냐면 네 명 기준 사십오만 원이라서 펜션도 사십오만 원짜리 한국 진짜 좋잖아요. 진짜 떨렁 방 하나에 그냥 킹 사이즈 침대 두 개, 이게 사십오만 원인 거는 저는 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발코니도 있었어요. 근데 발코니를 어떻게 이용해? 그 날씨에 말도 안 되지. <laughs> 수영장도 진짜 많기는 했거든요. 스노클링 겁나 하고 온 상태라 수영장이 그렇게 막 가고 싶지는 않았단 말이에요. 저희는 어찌 보면 남남이 같은 방을 쓴 거잖아요. 그래서 조금 불편한 느낌이 있더라고요. 만약에 우리가 진짜 한 가족이었으면 상관이 없는데 공간도 너무 협소하고 짐이 아주 다 보이는 방 빼고 다 괜찮은? 가족분들이 필리핀에 놀러 오셔서 애들 데리고 스노클링 하기가 조금 힘들어요 하시는 분들 조금 추천을 드리고요. 거기다가 규모가 진짜 커요. 골프차 아시죠? 그런 걸로 이제 이동을 할 정도로 진짜 넓고 큰데 그러다 보니 구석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랩도 잘 안 잡히고 배달도 잘 안 되고 커플들끼리 여행을 간다? 친구들끼리 간다? 하시면 조금 더 시내권에 있는 숙소를 알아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저희가 이동을 한 숙소는 바로 쉐라톤인데요. 쉐라톤은 조식 포함 일 박 방 하나당 삼십육만 원이었고 저희는 방 두 개를 예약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각 커플끼리 이렇게 했는데 와, 쉐라톤 역시 유명한 호텔이잖아요. 너무너무 친절하신 거예요, 진짜. 이래서 사람들이 호캉스를 하는구나 싶어요. 솔직히 한국에서 호캉스 하려고 하면은 사오십만 원 기본이잖아요. 근데 거기는 삼십육만 원에 조식까지 포함이니까 해외여행 하는 겸 호캉스 하는 겸 나쁘지 않다라는 느낌이 들었고요. 수영장은 규모가 좀 작은데요. 엄청 큰 규모는 아니더라도 어쨌든 야외 수영장 있고 비치 베드 다 해놓으시고 호텔 앞바다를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스노클링을 나는 이번에 예약 안 하고 세부를 가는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물안경 챙기시고 거기서 공짜로 아쿠아 슈즈를 빌려주시거든요. 바다에서 노시면 충분히 재밌게 노실 수 있다라는 점. 근데 제가 진짜 아쉬웠던 게 뭐냐면 제가 좀 예민한 편이기도 해요. 베개에 얼룩이 있는 거예요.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 좀 이런 생각이 들었고 에어컨을 거의 덥잖아요. 여름나라잖아요. 체크아웃이 열두 시였는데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에어컨이 꺼졌어요. 공사를 한대나 봐요. 그건 좀 아니지 않아요? 내가 지금 얼마를 주고 <laughs> 예약을 숙소를 했는데 그거 우리 아침에 준비하고 짐 싸고 하려고 하면 얼마나 더운데 에어컨을 끊어버리냐고. 저는 그 부분이 살짝 아쉽다라고 느껴졌습니다. 쉐라톤에 한국인 되게 많은가 봐요. 그래서 아침에 북어국이 나왔거든요. 북어국 맛집이야. 핫케이크랑 와플을 그 자리에서 바로바로 구워주시는데요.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쉐라톤 진짜 조식 맛집. 호캉스 좀 즐기고 싶고 하시는 분들은 진짜 아무 다 쉐라톤. 그리고 쉐라톤이 또 공항이랑도 되게 가깝거든요. 그런 편리성도 솔직히 무시 못하잖아요. 우리는 비행기 타고 떠나야 되는 사람이니까 쉐라톤 진짜 추천드립니다. 교통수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그랩을 많이 이용을 하죠. 카카오뱅크하고 그랩하고 연동이 되어 있어가지고 한국에서 아이디를 만들고 가면 카카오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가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현장에서 지불할 필요 없이 그냥 우리 카톡 택시 타는 것처럼 똑같이 타실 수가 있어요. 그랩 이츠 막 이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배달도 시켜 먹으시면 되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 그랩비를 아낄 수 있는 꿀팁이 있습니다. 대부분 픽업 차량이 있더라고요. 식당에도 있어요. 우리나라에서는 좀 밥 먹는데 나를 데리러 온다고? 약간 이상하고 웃기잖아요. 다 있습니다, 여러분. 카카오 마사지 샵부터 시작해서 다 웬만하면 그 픽업 서비스가 이용을 할 수 있더라고요. 근데 우리 그것도 모르고 그랩으로 다 돈 내고 다녔던 거예요. 내가 만약에 그걸 미리 알았더라면 그랩비를 얼마를 아낄 수 있는 거냐고. 한인 식당들은 카카오톡으로 연락이 활성화가 진짜 잘 돼 있어요. 혹시 데리러 오실 수 있냐, 나 어디 숙소다 이렇게 물어보시고 식당 이용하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리고요. 아, 우리는 계속 계속 뭐 그랩 타고 다닐 것 같아요 하시는 분들은 택시기사님 한 분을 딱 고정을 해서 여행 일정 내내 그분하고 같이 다니시는 게 오히려 더 편할 수 있어요. 배달 말씀드릴 건데요. 한국보다 더 잘 돼 있어. 그리고 배달팁이 없잖아요, 여러분. 개꿀 아니에요? 배달팁이 없는 거? 과일 썰어가지고 배달해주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과일을 얼마나 예쁘게 썰어가지고 먹기 좋게 해가지고 깨끗한 컨테이너에 담아가지고 집 앞까지 딱 배달을 해주시는지 제일 만족한 서비스였고, 숙소 밖으로 별로 나가고 싶지 않아요 하시는 분들은 그냥 다 배달해서 시켜가지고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맛집을 말씀드릴 건데 필리핀 로컬 패스트푸드점 졸리비가 있죠. 근데 졸리비는 진짜 저렴하거든요. 그리고 막 스파게티 이런 거를 되게 많이 드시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햄버거랑 치킨 너겟 이런 거 먹었는데 그냥 그렇던데요. 우리 옛날에 편의점에서 사 먹는 그런 햄버거 있잖아요. 그 정도라고만 그냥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졸리비는 그냥 한 번쯤 먹어보면 좋을 것 같은, 굳이 칠일공칠이라는 식당이 있었는데요, 여러분. 여기 진짜 찐맛집. 파스타랑 아 제가 먹은 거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가격도 제일 저렴했어요. 대신에 그 픽업 서비스가 없거든요. 세부 가면은 가보셨으면 좋겠고, 레드크랩 저희가 예약을 안 해가지고 더운데 외부에 앉았었습니다. 근데 밖에 앉았는 것도 이게 감성 있고 좋았어요. 그래서 여기는 여러분 픽업 서비스가 돼요. 단점은 좀 비쌌어요. 그래서 네 명이 먹었는데 십칠만 원 나온 거예요. 한국 돈으로. 진짜 비쌌죠. 새우를 할 건지 crab을 할 건지를 고르는 건데, 물론 저도 알아요. 우리나라에서도 게를 그렇게 먹으면 비싼 음식인 거, 킹크랩 뭐 그런 거 비싸잖아요. 그 필리핀에서 십칠만 원 나오니까 정신 못 차리겠던데요. 진짜 비싼 거예요. 맛은 있었는데 약간 헛배 부른다고 해야 되나? 고기나 뭐 진짜 생선 막 이게 아니잖아요. 고급 음식 먹었다라고 생각하면 되기는 하지만 저희처럼 네 분이 가시면 crab은 한 마리만 하시고 새우를 두 개 해가지고 주문을 해서 드시는 게 훨씬 저렴합니다. H마트라고 한인마트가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저희가 필리핀 마트 하나를 갔고 그 다음에 이제 한인마트를 갔는데 이제 그 임산부님이 약간 먹덧이 있으셔요. 공복 시간이 길어지니까 막 어지럽고 너무 힘들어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저희가 해외 나가면 그렇게 특히나 분식 이런 거를 사 먹지 않는데 이제 그 우리 임산부님께서 너무 힘들어하셔가지고 간식 먹자 하고 이제 먹었는데 여러분, 내가 먹은 해외에서 한식당 중에 제일 맛있어. 닭꼬치가 엄청 맛있어요 여러분. 튀김이 미쳤어. 김밥 한 줄하고 닭꼬치 하나 하고 이렇게 두 개 시켰는데 오천 원 정도 나왔나? 진짜 싸죠. 해외에서 그렇게 먹을 수가 없거든요 한식을. 좀 저렴해서 로컬 분들도 많이 오시나 봐요. 그래서 그분들도 다 그 한강라면 드시고 있는 거예요. 김밥에 한강라면. 너무 웃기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다 먹어보고 완전 반한 거야. 여기 너무 맛있다 이렇게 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포장을 했어요. 그래서 마트에서 장 진짜 오지게 봐가지고 <laughs> 호텔에서 또 맥주 먹으면서 다 먹었죠. 한인마트 진짜 추천드려요. 분식이 너무너무 맛있고, 그리고 그게 또 배달이 되니까 메뉴판을 이렇게 받을 수 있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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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다 주세요 하면은 갖다 주시더라고요. 너무 편하죠. 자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여러분들이 꼭 알고 가시면 좋을 정보들 이렇게 전달을 해드렸는데요. 요거까지 알고 가면 되게 좋겠다 하는 거 열한 가지를 간략하게 준비를 해봤어요. 그래서 지금 말씀드릴 건데, 첫 번째로 우기인지 아닌지, 행사가 있는지 없는지 꼭 아셔야 돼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행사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말도 안 되는 힘든 코스로 여행을 했지만 꼭 그런 행사를 피해가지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는 여행하는 삼 일 내내 비가 하나도 안 오고 완전 쨍쨍쨍쨍 날씨가 좋았어요. 재밌게 놀려면은 또 비 피해야 되니까 그 부분 아시면 좋을 것 같고, 두 번째 거는 아까 말씀드린 거, 택시가 오히려 싼 경우도 있어요. 그랩보다. 그리고 기사님 연락처 연결해서 한 번만 잡고 이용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다. 그리고 세 번째, 아까 말씀드린 거, 이것도 그랩은 한국에서 미리 다운로드 받으시고요. 아 그리고 네 번째로 입국 큐알코드를 다운받아야 돼요. 필리핀은 미리 한국에서 다운을 받으시고 가셔야 돼요. 큐코드 같은 거 있고요. 다섯 번째, 호텔이 한국보다 저렴해서 호캉스 하기가 진짜 좋거든요. 바다는 <laughs> 저처럼 세 번 가지 마시고 한 번? 네, 이렇게 하시고 그냥 호캉스를 누리는 그런 여행을 하시는 거를 저는 좀 추천을 드리고요. 은근히 로컬 식당이나 거리를 걸을 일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뭐 발이 편한 신발 굳이 준비 안 하셔도 되고 아쿠아 슈즈 정도 신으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릴게요. 그리고 일곱 번째, 생각 없이 돈 쓰면 저처럼 말도 안 되게 초호화 여행을 즐기실 수가 있어요. 제가 백사십만 원 썼거든요. 인당. 미리미리 계획해가지고 가시는 거 추천드리고, 여덟 번째로 와이파이가 정말 느립니다. 도심으로 나오면 그래도 좀 괜찮거든요. 근데 좀 또 시골로 가면 또 안 터져요. 공항이 진짜 진짜 비싸요. 여러분 그냥 식사는 밖에서 하고 들어오세요. 공항에서 저희가 라멘을 먹었는데 네 명이 먹었거든요. 라멘 네 개, 가라아게 만두 네 개 이렇게 했어요. 근데 십만 원이 넘게 나왔어요. 이건 한국에서도 불가능한 일이야. 이건 진짜 너무너무 비싸. 그렇다고 해서 맛있었냐? 그냥 그랬어요. 삼양라면이 더 맛있어. 근데 공항 안에 있는 버거킹도 겁나 겁나 비싸더라고요. 밖에서 식사하시고 공항에서 아무것도 사드시지 마세요. 십 번! 카드 안 되는 데가 진짜 많아요. 그래서 환전은 넉넉히 하시는 게 좋은데 저희가 그럴 때마다 환전소를 달러를 가지고 가서 돈을 바꿔야 되는 상황이 있잖아요. 오히려 그런 게 좀 귀찮고 힘들어. 체크카드 있으시면 그 은행 에이티엠기에서 수수료 오천 원인가 내면은 뽑을 수 있거든요. 이십오만 원 정도? 그럼 이십오만 오천 원이잖아요. 급하면 그렇게 뽑으시면 되니까 필리핀 돈으로 그냥 페소로 환전을 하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리고, 한국 식당을 가면 한국으로 다 계좌이체 받으시거든요. 돈을 많이 못 뽑아갔다 하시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돈을 막 이빠이 뽑으실 필요는 없다라는 말씀 드리는 거고, 선크림 진짜 여러분, 저, 제가 에스피에프 팔십짜리 발랐다고 했잖아요. 근데 물 맞으면 이게 다 녹아내려요. 그래서 유기자차 바르고 무기자차 바르고 팔십을 발라야 돼요. 그래도 이렇게 탑니다. 그 부분도 여러분들이 알아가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한 통 다 썼어요. 선크림 두 통 쓰고 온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저의 세부 여행기 여러분들한테 꿀팁 전달 드려봤는데 어떠셨나요? 도움이 좀 되셨나요? 말씀드린 부분 진짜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오도록 할 테니까요. 그때까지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안녕!